샤샤, 샤샤, 너 이거 봤어?
아, 나도 봤어. 드디어 우리 영상이 빛을 보는구나.
야, 어떡해. 조회수가 8만이 넘었다니 믿을 수 없어.
그러니까 우리 합방하기 너무 잘했어. 진짜 이렇게 잘 될지 몰랐다.
샤샤, 다 너가 좋은 아이디어를 내서 그래.
아니야, 엘라 너의 편집 실력이 없었다면 이렇게 될 수 없었을 거야.
신난다. 영상 하나 잘 되니까 갑자기 구독자도 막 늘어나네?
그러게, 벌써 구독자가 1000명이 넘었어. 우리 영상 좋아요랑 댓글 300개 넘은 거 봤어? 대박.
와, 이렇게 빠르게 구독자 1000명이 될 줄이야. 진짜 신난다. 뭐? 구독자가 1000명? 얘들아, 너희 무슨 얘기해? 뭐야? 윰차 오지는 릴리 아니야? 뭐? 뭐? 너네 구독자 1000명 넘었다는 게 사실이야?
응, 그냥 하다 보니 어느새 그렇게 됐네?
너네 채널 이름 뭐야? 거짓말인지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겠어. 유튜브에 슈키림이라고 검색해봐. 그게 우리 채널이야. 슈키림? 어디 보자. 어? 구독자 1200명?
뭐야? 그 사이에 또 구독자가 100명 늘었잖아?
와, 대박. 릴리야, 이제 너보다 우리가 구독자 더 많다. <laughs> 그러네.
앞으로 영상 더 올리면 구독자도 더 팍팍 오르겠지? 와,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다니.
샤샤, 우리 앞으로도 힘내자.
그래.
저것들이 나보다 한참 아래 있던 주제에 구독자 좀 생겼다고 호들갑 떨기는? 아, 얘네 채널 뭐야? 그 사이에 또 구독자가 300명이나 늘었잖아. 벌써 1500명이라고? 나는 아직도 1000명 되려면 20명 더 모아야 되는데. 아, 진짜 열받아. 지금이라도 얘네들한테 끼워달라고 부탁해볼까? 여보세요? 엘라, 샤샤, 릴리, 네가 어쩐 일이야?
웬일로 전화까지?
얘들아, 너네 저번에 나한테 같이 영상 찍자고 했었잖아. 그랬었지. 그게 왜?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때는 잘 모르고 거절했었던 건데 혹시 지금이라도 같이 촬영할 수 있을까? 야, 그게 언제적 얘기야?
릴리 너 웃긴다. 너는 우리랑 클래스가 달라서 손해라며.
아, 아니 그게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잖아. 왜? 이제 너보다 우리가 구독자 많으니까 1도 없던 존경심이 생겨났냐?
릴리, 너가 유무차별해서 우리가 얼마나 상처받았는데 진짜 뻔뻔하다.
뻔뻔하다니? 너희야말로 다 지나간 일 가지고 아직까지도 꿍해 있었던 거야? 뭐? 참나. 야, 네 말하는 거 진심 어이없어서 내가 기가 차서 반박도 못하겠다.
릴리, 그럼 네 논리대로 하면 되겠네. 우린 너처럼 구독자 별로 없는 애랑 합방 안 할 거야.
뭐? 뭐라고? 너희 지금 말 다 했어? 그동안 너네 무명일 때 내가 채널도 봐주고 조언도 많이 해줬었는데 그 은혜를 이렇게 갚아? 은혜? <laughs> 야, 너가 해준 조언 아닌 조언 때문에 우리가 그걸로 또 얼마나 상처받았었는데.
릴리, 너 앞으로 다시는 우리한테 연락하지 마. 혼자서 채널 잘 키워보라고.
여보세요? 야! 야! 여보세요?
이것들이? 구독자 좀 많아졌다고 날 무시하다니? 너희들 두고 봐. 내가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것 같아?